안녕하세요. 한가방티비의 준입니다. 오늘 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토요일, 네, 다음 주에 이제 아버지 생신이 있어서, 있, 있어가지고 고향 이제 가족 모임 와가지고 이제 저녁에 예, 나물 해먹을 거 좀 하러 왔습니다. 여기 충북인데, 충북은 이제 엄나무 순이 이제 지금 딱 좋을 때예요. 약간 이르거나 딱 좋을 때. 네, 큰 나무는 좀 아직 이르고 이제 작은 나무들은 이렇게 좀 딱 좋고 막 그 정도 되네요. 그리고 여긴 지금 양지인데, 이런 양지의 두릅도 어느 정도 이제 시기가 지날락 말락? 딱 좋거나 좀 지나는 그 정도 수준이고, 음지 쪽에는 아직 뭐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러네요. 오늘 뭐 주로 이제 이런 엄나무 순이나 두릅이나 그 다음에 저 더덕이나 하수 뭐 그 정도 한번 있은, 있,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내려가도록 할게요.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엄나무 순이 지금 뭐 딱 좋네요. 딱 좋거나 여기서, 여기서 좀 더 커도 상관없는데, 아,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. 충북권 이제 좀 높은, 여긴 좀 높은 고지대거든요. 좀 충북권 좀 고지대 쪽은 이제 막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좀 양지 쪽 햇빛이 많이 받는 곳은 이미 좀 많이 팬 곳도 있어요. 지금 안 봤는데 두릅이 너무 패가지고 꺾지도 못한 곳도 있, 있는 반면 음지 쪽에 가면은 아예 손가락만 하고 그래요. 음지냐 양지냐 따라 차이가 크니까 한번 산행지 잘 고민하셔가지고 아, 한번 찾아보면은 음, 가가지고 좀 너무 어리다 싶으면 양지 쪽으로 가시고요. 너무 크다 싶으면은 음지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더 찾아볼게요. 아, 이게 지금 한 이, 이, 삼 년 정도 전에 그 벌목한 곳이에요. 벌목한 곳인데, 이렇게 이건 하수오죠. 하수오 씨방이 길쭉 해가지고 맨들맨들하죠. 예, 박주가리 씨방하고 많이들 헷갈리는 분들은 이 표면을 만져보면 이렇게 하수오 씨방은 좀 더 길쭉하고 이렇게 맨질맨질해요. 어, 박주가리 씨방은 좀 더 통통하고 넓고 울퉁불퉁하죠. 표면이 많이 울퉁불퉁해요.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매끈하게 이런 게 하수오 씨방이고, 아, 생각보다 싹대도 굵어가지고 아, 이건 좀 기대가 되네요. <laughs> 요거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<laughs> 하수오가 좀 상당히 좀 커요. 큰데, 아, 이런 산속에서 이런 난발은 만나기 힘든데, 보통 이런 높은 산에 오면은 보통 이제 한 줄기로 나가거나 이제 뭐 길어, 많아봐야 두세 줄기로 내려가는데 완전 난발이에요. 아, 완전 난발이어가지고 방심했어요. 방심해가지고 이런, 이런 난발일 거라고 생각도 못하고 캐다가 한 두세 군데 불어 먹었어요. 아, 원래 잘 캐는데. <laughs> 아, 좀 큰데 이렇게 너무 난발이라서 모양도 이쁘지도 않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. 그래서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상당히 큰 하수오라 무게도 상당히 나갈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잘 캤고요. 이제 내려가는 길에 더덕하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찾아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이제 더덕 작년 묵은 싹대인데 좀 굵거든요. 하, 굵은데 또 끝에가 끊어져 가지고 밑에 뿌리를 한번 이 근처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. 좀 상당히 커 보여서 얘는 좀 찾아보고, 아, 찾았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어, 결국 못 찾았네요. <laughs> 이건 올 가을에 한번 다시 와서 찾아봐야 되겠어요. 아, 이건 좀 아쉬워요. 올 가을을 기약하겠습니다, 얘는. 자, 지금 여기는 이제 머위, 머위밭에 왔어요. 이제 머위나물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저 뒤편 요 계곡진 곳을 따라 가지고 머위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. 지금 머위 크기는 지금 나물로 하기 딱 좋아요. 아, 지금 좀 좋고 이제 좀 더 크면은 안 먹다가 이제 너 이제 무릎 이상 컸을 때 이제 대곡만 그 껍질 벗겨 가지고 나물로 또 해서 먹죠. 이제 이파리 이제 쌈을 싸 먹거나 아니면은 지금 나물로 무쳐 먹을 때는 지금이 딱 좋을 때네요. 이것도 한 봉다리 뜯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릅도 지금 이렇게 좀 많이 꺾었는데 요 정도는 이제 좀 중간 이상? 약간 좀 큰 애들이거든요. 이제 두릅 먹는 사람들은 이 정도 사이즈? 이 정도 사이즈 된 거를 더 선호해요. 이제 좀 너무 어린 애들은 이제 막 올라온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은 식감은 좋아요. 식감은 좋은데 너무 이제 맛이 없죠. 향도 없고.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 정도 큰 애들이 오히려 향도 좋고 식감도 좋아서, 예, 이렇게 좀 약간, 예, 이제 좀 굵은 애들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-, 크기는 상당히 크지만은 엄청 연해요. 그래서 이 정도 크기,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가 잘, 제일 좋은 이제 에이급 애들이에요. 제일 좋은 사이즈가 이 정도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근데 뭐, 근데 먹는 사람마다 다르고 채취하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. 어떤 게 뭐 정답은 아니죠. 개인마다 뭐 취향이 다르니까요. 어쨌든 제가 가장 좋아하고 선호하는 사이즈는 딱 요 사이즈입니다.